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어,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예, 도망가고 있습니다. 광야를 향해서 예, 도망, 이 피난길을 예, 걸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이 도망을 가는 길에 두 사람을 만나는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두 명이 누구냐면 시바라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므이라는 사람입니다. 시바는 므비보셋의 종이고 시므이는 사울의 친족, 사울의 친척을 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 시바는 다윗을 만나고 나서 다윗과 그의 일행들에게 탈 것을 제공해주고 또 마실 것을 제공해줍니다. 아무래도 도망하고 있는 자에게 이런 것을 베푸는 것은 어, 이 도망하는 사람에게는 큰 도움이지요. 어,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귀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예, 이 시바라는 사람은 숨은 의도를 갖고 있습니다. 어, 누가 성공하고 누가 왕권을 잡고 이것보다도 본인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기회를 포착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시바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인물 시므이는요, 예, 다윗을 보자마자 다윗을 저주하고 또 돌을 던지면서 예, 다윗을 이렇게 쫓아내는 그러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므이는 다윗이 왕권에 있을 때 그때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다가 이 다윗이 이렇게 쫓겨나는 신세가 되고 났을 때 이때다 하고 그의 속내를 다 털어놓고 이 다윗을 저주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망하고 있는 다윗의 심정도 굉장히 어려운 심정일 텐데 그 길 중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다 이러한 사람들이라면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믿을 수가 없고 그리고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는 예, 그러한 예, 상황입니다. 다윗은 굉장히 마음이 지치고 또 몸도 지쳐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히려 다윗이 골리앗을 상대할 때가 더 쉬운 일일 수도 있어요. 적군이 눈에 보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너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 수 있다라는 것이 그 실체가 보이지만 이 지금의 상황은 그러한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번에 겪고 있는 알렌몰 총기 사건과 또 우리 사랑하는 뉴송 교우를 먼저 보내야 하는 이 상황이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소위 이 배드 가이가 눈에 보이면 참 좋겠는데 실체가 없는 것에 더 답답하죠. 가해자는 이미 죽었고요. 우리 모두는 다 피해자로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 누구와 싸워야 할지, 누구에게 이 우리의 분노와 아픔을 표출해야 될지조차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우리의 상황입니다. 다윗이 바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의 현재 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십사 절 이렇게 나옵니다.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다윗도 또 그, 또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도 다 마음도 몸도 지쳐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예, 싶습니다. 우리 마음이 아프고 또 지쳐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자, 여러분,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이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내자. 여러분, 우리가 힘을 내야 됩니다. 다윗의 케이스에서도 비록 어려움들이 있고 몸과 마음이 지치는 상황들이 발생하지만 힘내서 얼른 몸을 피해야 되고, 그리고 나중을 위해서 또 에너지를 비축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힘을 내야 됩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아픔도 잘 이기고 또 이후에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 위에 이런 아픔을 극복하고 또 더 아파하는 사람을 도울 수 있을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며 힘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바라볼 때 주님이 분명히 힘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의, 여러분들의 모든 자리에서 또 환경에서 주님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지쳐 있고 또 슬프지만 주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는, 그래서 힘을 내서 이 어려움을 잘 감내하고 극복하는 우리 모든 뉴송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중에 있습니다. 이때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에게 많은 힘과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고 그 힘으로 이 어려움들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